안녕하세요, 리바이버티비입니다. 오늘은 납축 배터리 사용 시간과 사용 수명을 연장시킬 수 있는 기본 원리와 간단한 팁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방전 심도입니다. 배터리는 백 퍼센트 다 방전시키고 충전하시는 것보다 자주 조금씩 충전하시는 것이 그 사용 수명을 훨씬 늘릴 수 있습니다. 예컨대 오십 퍼센트 정도 사용하시고 충전하시는 것이 완전 다 사용하시고 충전하실 때보다 그 수명을 두 배 이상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작업 중에 조금 번거로우시더라도 쉬는 시간이나 점심시간에는 꼭 충전을 시켜주세요. 다음으로는 온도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미 추운 겨울철에는 여름철보다 사용시간이 줄어든다는 것은 알고 계시죠? 이는 충전 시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혹 실내, 실외보다 실내가 온도가 낮은 냉동창고 같은 곳에서 사용하시는 분들은 충전 시 반드시 실외에서 해주시고, 같은 원리로 겨울철에도 실내가 실외보다 온도가 낮다면 실외에서 충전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충전 시간입니다. 배터리는 배터리 제조사에서 권장하는 충전 전류량과 그에 따른 충전 시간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보다 높은 전류량으로 빠르게 충전을 하시게 되면 배터리에 물리적인 손상을 줄 수 있습니다. 이는 곧 배터리의 사용 시간과 사용 수명에 악영향을 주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방전 전류량, 즉 방전 시간도 마찬가지인데요. 배터리 제조사에서 권장하는 전류량을 넘어서게 되면 배터리의 사용 시간과 수명 역시 줄어들게 됩니다. 즉 실, 실사용 환경에서 요구되는 부하량, 부하의 무게, 보, 무게보다 더 큰 용량의 배터리를 사용하시게 되면 초반에는 더 큰 돈이 들어갈 수 있지만 배터리를 교체하거나 수리하는 비용이 줄어들게 되어서 더욱 경제적으로 배터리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황산납 결정입니다. 배터리를 사용하시다 보면 극판에 어쩔 수 없이 황산납 결정이 형성되게 됩니다. 이는 배터리의 전류의 흐름을 방해하고 충전 용량을 감소시키고 또 물리적으로 손상을 주기 때문에 사용 시간과 사용 수명에 모두 악영향을 주게 됩니다. 그런데 앞서 말씀드린 관리를 아무리 잘 하셔도 황산납 결정은 쌓이게 됐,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것이 리바이버입니다. 리바이버는 특수 미세펄스로 황산납 결정이 형성되는 것을 막아주고 물리적으로 크게 손상이 되지 않았다면 황산납 결정을 다시 전해물질로 환원시켜줍니다. 리바이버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리바이버 팀에 연락을 주시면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